충원이 되었으므로 회의 속개를 선언합니다. 계속해서 송탄보건소 소관 이천이십사 년도 제이 회 추가 경정예산안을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송탄보건소장님께서는 상정된 안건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송탄보건소장 이혜정입니다. 변함없는 열정으로 시정발전을 위해 애쓰시는 김산수 복지환경위원장님과 최중구 부위원장님 등을 비롯한 여러 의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보고에 앞서 송탄보건소 간부공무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조민수 보건사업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태석 건강증진과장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백육십오 페이지 세입예산 사업 명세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세입예산안은 천사백오십칠만 사천 원이 증액된 사억 육천육백육십육만 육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증액, 증액된 주 내용은 이천이십삼 년도 자체 보조사업 집행잔액으로 자체 보조금 등 반환 수입 팔백십사만 오천 원 신규 편성하여 계상하였으며 간호대 등 실습 교육비 등 그 외 수입 사백육만 구천 원을 증액하였고 의료법, 약사법 등 위반 과징금 이백삼십, 이백삼십육만 원을 증액하였습니다. 이백팔십일 페이지 세출예산 사업 명서, 명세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이 회 추가경정 세출예산안은 육억 오천이백십사만 구천 원이 증액된 백이십사억 삼천이백육십오만 칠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증액된 주요 내용은 모자보건사업 지원으로 출산 축하지원금 예산 부족에 따라 증액하였고 국가예방접종사업, 난임부부 시술비 등을 국도비 사업 변경 내시에 따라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 세부 사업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백팔십이 페이지입니다. 북부복지타운 유지관리비는 청사시설 관리 용역계약과 물품 구입 잔액 천사백, 어, 천사만 오천 원을 감액하였으며 보건소, 보건지소 관리 운영은 필요 경비 예산 절감으로 천칠백이십이만 원을 감액한 사억 칠천구백육십이만 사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이백팔십삼 페이지입니다. 농어촌 보건소동 이전 신축 사업은 경기도 확정 예시에 따라 십구만 구천 원을 증액한 칠천칠백육십구만 구천 원을 계상하였으며 방역사업은 방역기기 수리비 절감 및 포충기 구입 잔액으로 이백칠십삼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이백팔십사 페이지입니다. 의료 관련 감염관리 및 감시체계 운영 사업은 경기도 확정 예시에 따라 삼십육만 원을 감액한 백팔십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예방접종 지원 사업은 근로자 근무 일수 감소로 기간제 근로자 보수 백사십만 원을 감액하고 예방접종 백신 구입 단가 감소로 의료 및 회복비 사백이십팔만 구천 원을 감액하여 일억 사천육백칠십오만 원을 구-, 음, 계상하였습니다. 국가 예방접종 사업은 경기도 변경 예시에 따라 삼억 육백만 원을 증액한 이십팔억 오천사백칠십사만 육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이백팔십오 페이지입니다. 의료기관 개설 허가를 위한 위원회 참석 수당은 오십칠만 육천 원을 감액한 이백삼십만 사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지역 응급의료기관 평가보조금 지원 사업은 경기도 확정예시 통보에 따라 이백사십만 원을 증액한 육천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의료서비스 지원은 관리의사 계약 종료 일정 변경에 따라 진료의사 업무대행비 사천육백육십육만 칠천 원을 감액하였고 소모품 구입 감소로 의료 및 회복비 팔십만 원을 감액하여 사천구백팔십육만 칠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질병검사 사업은 임차료 및 검사 위탁비 잔액으로 사백구십팔만 원을 감액한 오천구백이십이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이백팔십육 페이지입니다. 보건진료소 운영 지원 사업은 보건진료소 직원 육아휴직에 따른 대체 인력 인건비 오백구십이만 팔천 원을 계상하였으며 보건지소 진료 지원은 진료약품 및 소모품 구입비 잔액으로 사백칠십구만 육천 원을 감액한 이천오백이십만 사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보건소 건강생활 실천 사업은 운동처방실, 육아휴직 대체인력 인건비 신규 편성에 따라 칠백삼십육만 이천 원을 증액한 천백삼십육만 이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이백팔십칠 페이지입니다. 제일형 당뇨 환자 의료비 지원 사업은 십구 세 미만 대상자 기준 변경으로 인한 지원 금액 축소로 십이 사천백삼십만 원을 감액한 팔백삼십만 원을 계상하였고, 암환자 의료비 지원 사업은 경기도 변경 예시 통보에 따라 육천사백만 원을 감액한 일억 사천팔백십오만 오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모자보건 <clears throat> 지원 사업은 기간제 근로자 채용 미달에 따라 기간제 근로자 등 보수 사백십칠만 사천 원을 감액하고 출산 축하 지원금 예산 부족에 따라 사회보장성 수혜금 이억 구백칠십만 원을 증액하여 십이억 천삼십칠만 삼천 원을 계상하였으며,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 사업은 경기도 변경 예시 통보에 따라 일억 육천십구만 칠천 구천 원을 증액한 삼억 구천육백오십삼만 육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이백팔십팔 페이지입니다. 경기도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 사업은 경기도 변경 예시 통보에 따라 일억 이천칠백칠십일만 팔천 원을 증액한 일억 팔천사백칠십칠만 오천 원을 계상하였으며, 산모신생아 건강관리 지원 사업은 경기도 변경 예시 통보에 따라 육천육백만 원을 증액한 육억 육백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추가형 산모신생아 건강관리 지원 사업은 경기도 확정 예시 통보에 따라 육백만 원을 증액한 일억 이백만 원을 계상하였으며, 저소득층 기저귀 조제분유 지원 사업은 경기도 변경 예시 통보에 따라 천이백오십만 원을 증액한 이억 오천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이백팔십구 페이지입니다. 선천성 난청 검사 및 보청기 지원 사업은 경기도 변경 예시 통보에 따라 백오십만 원을 감액한 삼백오십만 원을 계상하였으며, 난임시술 중단 의료비 지원 사업은 경기도 변경 예시 통보에 따라 천이백팔십이만 오천 원을 감액한 천육백팔십만 원을 계상하였고, 임신 사정 건강관리 지원 사업은 경기도, 경기도 변경 예시 통보에 따라 천육백이십팔만 이천 원을 증액한 삼천팔백칠십팔만 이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이백구십 페이지입니다. 전국민 마음투자 지원 사업은 경기도 변경 예시 통보에 따라 천삼백오만 이천 원을 증액한 일억 팔백이십사만 이천 원을 계상하였으며, 치매관리 사업은 치매 환자 조호물품 지원 품목 축소 및 대상자 전출 퇴록으로 인하여 육백만 원을 감액한 이천오백팔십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치매안심센터 운영은 예산의 효율적 집행을 위하여 기간제 근로자 보수 칠백만 원을 감액한 팔천칠백오십만 원을 계상하였고, 사무관리비 칠백만 원을 증액한 팔천팔백십이만 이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이백구십일 페이지입니다. 기타직 보수 인력 운영비는 복무 만료에 따른 공중보건의 수 감소와 코로나십구 대응 미지원에 따른 업무활동 장려금 지급 건수 감소에 따라 천사백팔십구만 원을 감액하였고, 공무직 근로자 보수는 시간외 근무 및 휴일 근무 최소화로 천삼백사십칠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이백구십이 페이지입니다. 예방접종 등록센터 운영 인력, 어, 운영 인력 운영비는 예방접종 공무직 휴직으로 칠백십오만 삼천 원을 감액한 삼천삼백이십칠만 칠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이백구십삼 페이지입니다. 기본경비는 시간외 근무자 감소로 인한 급량비 지원 축소와 출장 여비 지급 감소로 삼천구백삼십육만 원을 감액한 일억 사천삼백팔십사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보건지출은 장애인 건강보건 전달체계 강화 재활운동 사업 운영 등 삼 개 국도비 사업의 이십삼 년도 국가보조금 집행잔액 및 이자 반납금으로 천팔백이십이만 오천 원이 증액한 천팔백이십이만 칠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예산이 효율적으로 쓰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며 이상으로 송탄보건소 이천이십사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질의 답변을 진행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위원님 계시면 거수로 신청하여 주시고 페이지를 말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제가 좀 한 가지 좀 여쭤보도록 할게요. 그 모자보건 지원 관련돼 가지고 좀 여쭤보겠는데요. 출산 축하 지원금에서 지금 집행액이 오억 칠천팔백 정도 나갔고 지금 음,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오억 이천팔백만 원을 지금 소요 예상액으로 잡으신 거잖아요. 그 여기다가 이제 금액 요구액 추가로 해가지고 총 이제 팔억 구천으로 이렇게 하신 거 맞으시죠? 이십 페이지입니다.
예, 제가 잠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어, 첫째 아이가 이제 출산했을 때 이제 오십만 원을 지급하고요. 둘째가 백이십만 원, 셋째가 이제 삼백만 원, 어, 넷째가 오백만 원을 지급하게 돼 있습니다. 올해 이제 그 출생아 수가 이제 어, 칠백 몇 명으로 돼 있어가지고 예산이 부족해가지고 칠백사십사 명입니다. 그래가지고 현재까지 이제 육백, 육, 육억 칠천사백만 원을 이제 지출한 상태고요. 이게 이 추세로 보면 상당히 이제 부족할 걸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번에 아, 예산, 어, 추가 더 예산을 이제 편성한 겁니다.
예. 여기에서도 지금 장애 부분에 대해서도 좀 한번 여쭤볼게요. 이게 심한 장애 백오십만 원이 나가고 심하지 않은 장애 백만 원이 나가는데 이게 그 기준이 뭔가요?
아, 심한 장애인은 일 급부터 삼 급을 심한 장애인이라고 그러고요. 심하지 않은 장애인은 사 급에서 육 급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첫째 아이를 태어나서는 오십만 원에다가 부모 중에 이제 심한 장애인이 있으면 백오십만 원을 더 포함해서 이백만 원을 중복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장애라는 기준이 이제 그 부모님을 말씀하시는 거죠?
부모님의, 예, 예, 예.
음, 여기서도 등급이 이렇게 나뉘는 건가요?
네, 옛날에는 뭐 일 등급, 이 등급 장애 등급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 명칭을 바꾸어서 심한 장애인, 뭐 심하지 않은 장애인으로 호칭을 변경했습니다.
네.
그래요. 좀 음, 개인적으로 좀 어차피 상위법에서도 지금 모자 보건법이 있고 지금 하는 거잖아요. 좀 약간 이 부분에서도 그게 나뉜다는 게 좀 안타까운 좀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laughs> 좀 이해가 좀 안 가가지고요. 알겠습니다. 네, 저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그 하나 이해가 안 되는.
네, 정일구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예, 일죽입니다. 농어촌 보건소 등 이전비 신축 국비 사업인데 제가 지금 이거 계속 해석을 해보려고 했는데 안 돼서 좀 도움을 요청하는 게, 그 예산 현황에 보면 밑에 당구장 표시돼서 보건사업 차량은 국비 천구백만 원 정액 지원이라고 돼 있고, 뒤에 산출 내역에서 보면 지금 이 지금 이게 어 어떻게 지금 이거를 해석을 해야 되는 거죠 지금? 이게 잘 모르겠어서 산출 내역하고 이게 지금 설명 좀 한번 해주십시오, 이 사업.
네. <clears throat> 그 국비는 정액 그 천구백만 원이 지원되고요.
네.
십이로 저희가 세운 게 이제 그 음, 얼마인가
음. 그러니까 지금, 지금 이번 이 회 추경에서 십이를 천오백을 마이너스라고 국비를 천이백을 플러스를 하잖아요.
십일호 네네 십일호 해가지고 네네 네.
이게 지금 왜 이런 회계가 있는지를 좀 설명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네. 당초에 이제 그 차량을 저희가 구매를 할 때 그 그 사양을 좀 기, 저기 그 구인승으로 이제 구, 구입을 하려고 했었는데 그 십일 인승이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그거를 이제 저희가 차량을 이제 그 사- 하향을 해가지고 십일 인승이 가격이 좀 더 저렴해가지고 십일 인승을 구입하면서 저희가 십이가 천구백만 원이 그 감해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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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거기다가 이제 저희가 당초에 그 기계가 그 오 종 그
네. 네. 십이가 천오백만 원이 감해진 거죠? 천구백이에요?
네네네 자동차에서만 자동차 예, 예, 자동차에서 천구백이고 네 그다음에 저희가 추가로 그 요청을 해가지고 그 선정이 돼가지고요 그 이 종 그 네 대가 저희가 추가로 구매돼서 그 금액이 아니 차량 말고 그 그 외에 그 저기 그
천구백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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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량이
혈압계라든가 예,
상하지 연동 그 에르고미터 자동
혈압계 세 대하고 그다음에 예,
예, 예.
혈압계랑, 아, 네, 네.
네네네 네네 그 추가가 추가로 저희가 그 선정이 돼가지고 요거를 받으면서 네네네.
네. 요게 또 천구백 얼마네요, 공교롭게.
그래가지고 합치면은 그 십구만 구천 원이 증액된 거로 돼 있습니다.
어. 네, 네, 네. 네.
네네.
아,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정일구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네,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송탄보건소 소관 이천이십사 년도 제이 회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위원 여러분, 그리고 송탄 보건소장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상정된 안건에 대해서 충분한 심사와 예산안 조정을 위해 잠시 정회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예산안 조정 완료 시까지 정회를 선언합니다.